오늘은 행복한 조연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을 나눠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만약 여러분들께서 아주 유명한 영화배우가 되신다면, 그리고 역할을 마음껏 여러분들이 고를 수가 있다면 어떤 역할을 해보시고 싶으십니까? 달콤한 사랑 이야기의 주인공, 재밌을 것 같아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사랑을 연기해 보는 거죠. 아니면 히어로가 되어 보는 겁니다. 슈퍼맨이나 배트맨처럼 이 지구를 위험에서 구해보는 거죠. 아니면 이 역사극의 왕이 한번 되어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을 한번 호령해 보는 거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상상을 하실 수 있지만 제가 확신하는 것은 여러분은 모두 주연이 되기를 원하실 거란 사실이죠. 여러분 중에 나는 조연이 되고 싶습니다, 아니면 엑스트라로 잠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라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대부분 주연이 되고 싶으실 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조금 다른 생각을 가진 한 사람이 등장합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과 그리고 그의 두 명의 제자가 등장을 합니다. 그들이 예수님께서 지나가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세례 요한이 이렇게 이야기하죠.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을 듣고 그 요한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게 됩니다. 오늘 본문은 그 두 제자 중 한 사람의 이름을 언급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장 40절 말씀인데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 형제 안드레라. 바로 안드레가 그 제자였다는 것이죠. 이렇게 안드레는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가 됩니다. 이 안드레가 예수님을 첫 번째로 따른 제자가 된 거예요. 여러분, 이 첫 번째라는 것은 굉장한 의미가 있습니다. 자부심을 가질 수 있어요. 내가 예수님의 첫 번째 제자다라고 자신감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이죠.
거기에 더해서 안드레는 굉장히 중요한 일을 합니다. 아주 아주 큰 일을 해요. 그 일이 무엇인가? 요한복음 1장 41절 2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가 먼저 자기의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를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여러분, 안드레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이 베드로를 예수님께 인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 유명한 베드로, 예수님의 수제자 베드로를 이 안드레라는 제자가 예수님께 인도했다는 것이죠. 전도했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시작이 굉장히 좋습니다. 아주 화려한 시작이에요. 앞으로 기대가 됩니다. 큰 역할을 감당할 것 같아요. 주목받는 제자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상하게도 이 안드레는 주목받지 못합니다. 성경에서 스포트라이트를 받지를 못해요. 이렇다는 업적도 없습니다. 12 제자 중에 특별히 기억에 남는 제자도 아닙니다. 그런데 반면 베드로는 어떻습니까? 베드로는 어때요? 자신이 전도한 베드로는 점점 주목받기 시작합니다. 예수님께 가까워지기 시작해요. 점점 예수님께 총애받기 시작합니다. 그러더니 수제자가 되었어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중요한 곳에 데려가실 때 몇 명만 골라 데려가셨는데 그 중에 베드로는 들어가는데 자기는 빠져 있는 겁니다. 안드레는 들어가 있지 않아요. 보통 사람이라면 속상할 수 있습니다. 기분이 상할 수 있어요. 왜요? 자신이 무대에 넣어준 베드로는 점점 무대의 중심으로 갑니다. 그런데 자신은 어때요? 점점 무대 뒤편으로 사라져가는 거예요. 거기에다가 이 둘은 형제입니다. 여러분, 형제는 은근히 경쟁하는 거 아시죠? 그러다 보니까 이 안드레 마음이 속상할 수 있다는 것이죠. 은근한 경쟁의식에 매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분이 나쁠 수 있었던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사람들은 보통 무대 중심에 서길 원합니다. 주연이 되길 원해요. 왜 그럴까요? 사람들은 주연만 기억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1등에게만 관심을 가지기 때문에 그래요.
한 25년 전쯤 있었던 일입니다. 한참 전의 일이죠. 제가 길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 남자분께서 저에게 다가오시는 거예요. 그분은 이 방송 장비를 이렇게 착용하고 계셨어요. 저에게 다가오시더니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학생, 혹시 TV에 나와볼 생각 없어? 그러는 거예요. <laughs> 제가 길거리 캐스팅을 당한 겁니다, 여러분. 알고 봤더니 드라마가 촬영 중이었어요. 거기에 지나가는 행인 50명 정도가 있었습니다. 그 수많은 엑스트라 중에 한 명이 모자랐나 봐요. 그때 제가 좀 한가해 보였나 봐요. 그래서 저를 캐스팅을 한 겁니다. 그 50명 중에 한 행인으로 저를 딱 고른 거죠. 제가 자신 있게 얘기했습니다. 저 시간 많습니다. 저 할 수 있습니다. 근데요, 커다란 조명이 있고 앞에 주인공들이 있어요. 그리고 그 뒤를 아무 일 없는 듯이 자연스럽게 지나가야 되는데 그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자연스럽게 걸어가는 게 그렇게 힘들어요. 최대한 신경 안 쓰고 자연스럽게 걷는 걸 몇 번 NG를 내고 제가 오케이 사인을 받았습니다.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제가 TV에 첫 출연한 아주 역사적인 순간이에요. 수많은 행인 중에 한 명이었지만 단 몇 초 나왔지만 역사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제가 TV에 나온 거죠. 가문의 영광이죠. 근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 있어요. 그게 뭔지 아세요? 제가 TV에 나왔는데 제가 TV에 나온 것을 단 한 명도 몰라요. 단 한 명도 몰라요. 심지어 저희 부모님도 제가 TV에 나온 사실을 몰라요. 딱 한 명 알아요. 누가 알아요? 제가 알아요. 제가. 여러분, 왜 아무도 제가 TV에 나온 줄 몰랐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저는 주연이 아니었어요. 저는 엑스트라였습니다. 사람들은 주연에게만 관심이 있어요. 사람들은 1등만 기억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은 주연이 되기를 갈망하죠. 무대 중심에 서기를 갈망합니다. 발버둥 칩니다. 거기에서 사람들의 시선을 받고 사람들의 인정을 받고 사람들의 주목을 받기 위해서 발버둥 칩니다. 경쟁합니다. 남을 짓밟고 그 자리로 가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심지어 편법까지 써가면서 어떻게든 무대 중심에 서기 위해서 발버둥 치는 것이 우리 사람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안드레는 그런 치열함이 보이지가 않아요. 안드레는 성경에서 자주 등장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등장하는 장면에서도 주목받지 못합니다. 예를 몇 가지 들어볼까요? 여러분, 오병이어 사건에 안드레가 나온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셨습니까? 이 오병이어 사건에 안드레가 나옵니다. 요한복음 6장 8절 9절 말씀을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여러분, 안드레입니다. 이 일을 한 게 안드레였어요. 그 물고기와 그 떡을 예수님께 가져다 준 것이 안드레였다는 것입니다. 안드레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원하신 것이 무엇인지 고민하고 가장 발빠르게 움직여서 예수님께서 일하실 수 있도록 준비해드린 이후에 이제 무대 뒤편으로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 오병이어 사건에 있어서 이 안드레는 철저한 조연이었습니다. 다른 예를 또 들어볼까요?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안드레가 또 등장을 합니다. 헬라인 몇 명이 예수님의 제자 빌립에게 찾아왔어요. 그리고 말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습니다. 예수님 좀 만나게 해주세요. 그랬더니 빌립이 어떤 행동을 하는가? 그것을 요한복음 12장 22절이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여러분, 빌립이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안드레에게 찾아갑니다. 왜 그랬을까요? 빌립이 판단하기에 이 예수님의 마음을 가장 잘 아는 제자는 안드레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안드레에게 가서 물어보고 함께 예수님께로 나아갑니다. 안드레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인도하고 있어요. 예수님께로 나아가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됩니까? 무대 뒤편으로 사라져버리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안드레의 삶이었어요. 안드레는 주연이 아니었습니다. 주목받지 못했고 드러나지 않았고 빛나지 않았으며 화려하지 않았습니다. 이렇다 할 업적도 없었어요. 베드로처럼 한 번에 3,000명을 회개시키는 설교도 하지 않았습니다.
요한처럼 성경을 써서 후대에 남겨주지도 못했어요. 바울처럼 선교에 큰 획을 긋지도 못했습니다. 기억에 남는 업적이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는지, 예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시는지, 예수님께 무엇이 필요한지, 예수님을 어떻게 도와드릴지 치열하게 고민하고 발버둥 치며 발빠르게 움직여서 자기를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항상 그 자리에서 묵묵하게 예수님을 섬겼던 그 모습, 그것이 안드레의 모습이었어요. 그렇다면 이 무대 중심에 서지 못했기 때문에 안드레의 삶이 초라한 인생이었을까요? 실패한 인생이었을까요? 아닙니다. 절대 그렇지 않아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6절 말씀부터 우리 화면을 보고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여러분, 이것이 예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의 모습이라는 거죠. 무대 중심에 서기 위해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누군가의 인생의 조연이 되어서 그 인생을 위해 묵묵히 섬기는 그 삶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안드레의 삶은 예수님께 가치 있는 삶이었고 아름다운 삶이었고 기쁨이 되는 삶이었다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안드레의 삶은 화려한 주연은 아니었지만 행복한 조연의 삶이었어요. 말씀을 준비하는 중에 제가 예전에 봤던 사진 한 장이 떠올랐습니다. 태국의 한 아버지와 아들의 사진입니다. 이 아버지는 이 농부였어요. 가난한 농부였습니다. 아내를 일찍 잃고 이 아이를 혼자 키웠습니다. 평생 농사를 져도 아들 한 명 대학 보내기가 힘든 어려운 환경에 있었어요. 근데 대견하게도 아들이 대학에 입학을 합니다. 그리고 열심히 공부해서 대학을 졸업했어요. 그리고 그 졸업식 기념사진을 함께 찍습니다. 그 사진은 바로 화면에 있는 이 사진이에요.
아들의 멋진 화려한 졸업 가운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아버지의 초라한 모습이 보이죠? 이 대조가 오묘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볼품없는 아버지의 검게 그을린 얼굴, 깊게 패인 주름, 다 해지고 망가진 이 초라한 옷, 구부정한 허리, 굳은 살과 먼지와 뒷범벅이 되어서 변색되어 버린 이 발. 우리는 이 모습을 보면서 이 아버지의 인생이 어떠했을까를 그려볼 수 있습니다. 평생을 아들의 삶의 조연으로 살아온 것이죠. 아들이 자신을 밟고 디딤돌로 삼아 일어날 수 있도록 자신의 삶을 철저하게 조연의 삶으로 살아갔던 그 아버지의 삶이 보인다는 것이죠. 그렇게 모든 것을 아들에게 주고 초라하고 연약하게 남아버린 아버지의 모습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래서 이 아버지의 인생이 불행했을까요? 좌절과 절망만 가득했을까요? 이렇게 아들 인생에 그저 조연으로 끝나버린 그 인생이 후회스러웠을까요? 절망뿐이었을까요? 다시는 이러지 않겠다고 매일 결정했을까요? 아닙니다. 그 누구보다 가장 보람있고 가장 행복한 삶을 이 아버지가 살았다고 생각해요. 아들의 그 졸업 가운을 보고 누가 가장 행복했겠습니까? 바로 이 아버지가 가장 행복했을 것입니다. 이 아버지는 화려한 주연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행복한 조연이었어요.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의 삶에 누군가는 우리의 조연이 되어 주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누군가는 우리 삶의 조연이 되어 주었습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우리를 위해서 기꺼이 기꺼이 우리 삶의 조연이 되어 주시기로 결정하신 분들이 계시죠. 바로 우리 어머니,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모든 것을 주셨지만 여전히 미안해하시는 그분들의 마음, 그 헌신.
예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분들의 삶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들의 삶을 조금 더 자세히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는 우리가 보답할 차례다 라고 오늘 우리에게 도전하십니다. 우리 부모님들 평생을 우리를 위해서 헌신하시고 우리 인생의 조연으로 살아오셨던 그분들, 그 삶 가운데 힘든 시간이 없었을까요? 외로운 시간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아요. 한 아이가 있습니다. 그 아이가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 엄마는요, 참 신기해요. 왜냐하면 우리 엄마는 밥을 안 먹어도 배가 안 고프대요. 어제 맛있는 피자를 먹었는데 내가 엄마한테 엄마도 먹어 그랬더니 엄마는 배가 하나도 안 고프대요. 엄마는요, 잠을 안 자도 졸리지가 않대요. 내가 어젯밤에 아파서 엄마가 배를 쓰다듬어 줬거든요. 밤새도록 제 옆에서 배를 쓰다듬어 줬어요. 근데 아침에 일어나서 물어보니까 하나도 안 졸리대요. 그리고 이 아이가 장성해서 엄마가 됩니다. 그리고 그때 깨닫게 되죠. 우리 엄마는 거짓말쟁이였다는 것을 깨닫게 돼요. 엄마는 똑같이 배고픕니다. 엄마도 똑같이 졸려요. 엄마도 때로는 슬프고 엄마도 때로는 외롭습니다. 이 말씀 준비하면서 시 하나가 생각이 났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라는 시예요. 이 시를 제가 한번 여러분께 읽어드리겠습니다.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하루 종일 밭에서 죽어라 힘들게 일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찬밥 한 덩이로 대충 부뚜막에 앉아 점심을 때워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배부르다, 생각 없다, 식구들 다 먹이고 굶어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손톱이 깎을 수조차 없이 닳고 문드러져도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아버지가 화내고 자식들이 속을 썩여도 끄떡없는 엄마는 그래도 되는 줄 알았습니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외할머니 보고 싶다, 그것이 그냥 넋두리인 줄만. 한밤중 자다 깨어 방구석에서 한없이 소리 죽여 울던 엄마를 본 후론, 아, 엄마는 그러면 안 되는 것이었습니다. 라는 시입니다. 평생을 우리의 조연으로 살아오신 우리의 어머니, 아버지, 그분들도 때로는 외롭고 때로는 지치고 때로는 힘들죠. 하지만 그 모든 것을 견디고도 남을 만큼 그 사랑은 깊고 넓었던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 효도해야 될까요? 우리가 왜 부모님께 효도해야 될까요? 우리 부모님이 완벽하기 때문일까요? 그분들이 그분의 부모의 역할을 완벽하게 100% 잘 감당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분들에게 효도해야 되겠습니까? 왜 효도해야 될까요? 그분들이 완벽해서입니까? 아닙니다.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그분들께 효도해야 되는 이유는 그분들은 그렇게 그분들의 자리에서 그분 나름의 최선을 다했기 때문입니다. 그분들은 최선을 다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의 조연으로서 맡겨진 그 자리에서 그분들 나름의 최선을 다하셨기 때문에 그분들은 효도받아 마땅하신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더 늦기 전에 오늘 용기를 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동안 미뤘던 말, 그동안 미뤘던 것들 오늘 한번 용기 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 이미 부모님께서 천국에 가신 분들이 계시다면 그분들, 여러분들의 영적인 부모님들을 섬기시기 바랍니다. 우리 교회에 많은 어르신들이 계세요. 그리고 우리 지역사회 이웃에 많은 어르신들이 계십니다. 그분들을 부모님 섬기듯이 섬기는 것이 하나님이 보실 때 효도와 똑같은 귀한 일들입니다. 평생을 조연으로 살아오신 그분들께 이 모든 정성은 큰 기쁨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 아름다운 효도의 전통이 우리 다음 세대로 흘러가서 그 축복을 이제 우리도 받아들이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부모님을 공경하는 자들에게 주신 약속, 그 축복을 여러분 마음껏 받아 누리게 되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